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전거 타다가 넘어져서 좀 다쳤습니다. 이해해 주십시오. 넘어지지 말아야죠. 인생도 넘어지면 안 되고, 또 경제도 넘어지면 안 되고, 또 인간관계도 넘어지면 안 됩니다. 정도로 가야죠. 자, 오늘 표리부동하다라는 우리 속담이 있는데, 표, 세금변에 표자 이렇게 하면 표자죠. 여기 보면 표리부동하다는 게 무슨 말이야? 앞뒤 같지 않다는 말입니다. 야, 그 인간은 표리부동해. 그렇게 말하면 좋은 의미는 아니죠. 자, 일본의 국보급 표 백선을 보면 여기 앞에 호랑이 있는데 뒤에 모양은 다르죠. 가까이 와서 비춰보시죠. 자, 앞뒤가 다릅니다. 그래서 겉 다르고 속 다른 인간, 표리부동한 인간, 좋은 이미지를 말하는 건 아닌데 원래 표가 이렇게 앞뒤, 여기도 있죠. 앞뒤 모양이 다릅니다. 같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본에서 나는 모든 표는 지금 여기도 이제 일본 거 보는 것도 있고 우리가 만든 건데 표 앞, 뒤 다릅니다. 근데 앞뒤의 개념도 일본 사람은 화려한 게 손잡이 쪽으로, 이게 손잡이 쪽으로 갑니다. 앞쪽으로는 이렇게 간단한 모양이 갑니다. 왜 그럴까요? 자, 여기 또 화려하고 또 좀 간단하고, 여기도 화려하고 간단하고. 자, 우리 한국 사람은 조선 사람, 자, 조선 사람은 화려한 게 앞으로 갑니다. 한번 비춰보죠. 자, 이렇게 해서 딱 들었을 때 상대방한테 야, 나 이렇게 화려한 칼이야 보여줍니다. 그런데 일본 사람은 그 반대입니다. 어떻게 되느냐? 일본 사람은 화려한 게 뒤로 옵니다. 여기 비춰보죠. 손잡이 쪽으로 오죠. 그래서 이렇게 차고 있을 때 상대방이 화려한 모양을 보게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앞 모양 빼면 앞에 별로 간단합니다. 아주 간단한 모양으로 되죠. 그래서 일본과 우리의 도검에 대한 인식, 우리는 상대방한테 칼을 뽑았을 때 화려한 걸 보여주고, 자, 뽑았을 때 이게 상대방한테 화려한 면이 상대방한테 가는 거죠. 뽑았을 때. 안 뽑으면 이쪽 면은 뭐 아주 심플합니다. 찼을 때는 아주 심플하고 화려하지 않죠. 그러나 일본 사람은 뽑았을 때는 아주 심플하고 뒷면 오히려 휴대하는데 대도, 칼을 차는 걸 대도로 하는데 대도를 했을 때 화려하게 보입니다. 오늘은 표리부동, 표가 앞뒤 다른 거, 일본과 우리의 차이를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